안녕하세요. 그로잉위드 차지입니다. 네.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말이라는 교재인데요. 그 축구와 비슷한 플로우를 가지고 있는데 그 프로세스 자체가 굉장히 아이들한테 유익하거든요. 그래서 어, 한 번 더 아이들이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음, 독일 수학적인 관점에서 이 말이라는 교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은 가급적이면 어, 순서대로 진행해 주실 것을 어, 추천드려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사실 독일은 이 말이 굉장히 익숙한 소재예요. 일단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영상 시리즈 중에 말을 주인공으로 하는 시리즈가 있고 그대로 어, 책 그 시리즈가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소재예요. 그리고 어, 이 도시 쪽은 잘 모르겠지만 저희 튀빙겐 지역만 해도 승마장이 있고 매해 굉장히 큰 승마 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말이 이, 어, 온 천지에 사실 널려 있고 말이 다니면 다 이제 사람들이 어, 피해주고 자동차 피해주고 기다려주고 하는 어, 것이 굉장히 익숙하거든요. 그래서 이 루크에서도 말을 소재로 교재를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페이지는 말과 어, 이 말의 개수를 세어서 이 숫자로 연결하는 포인트인데요. 이 힌트를 보시면 일 번 그림 이렇게 색깔이 다른 말 세 마리가 있는데 이 말을 숫자 삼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야 합니다. 근데 어, 주의해야 될 것은 일 번에서 육 번까지는 어, 초록색 잔디밭에 있는 친구들이고 칠에서 십이 번까지는 어, 여기를 뭐라고 해요? 그냥 땅, 땅에서 지금 있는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친구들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 부분이죠. 수양 일치 부분을 어, 연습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같은 삼인데도 땅에 있는 친구들과 이, 어, 저기 뭐냐 풀밭에 있는, 잔디밭에 있는 친구들과 이렇게 구분해서, 어, 피스를 놔야겠죠. 그 다음은 어, 대칭되는 반쪽 그림을 찾는 건데요. 요 대칭은 저번에도 그 대칭은 축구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쭉 이어서 나중에 좌표 평면, 좌표 평면까지 이어지는 부분인데요. 요 그림에서, 요 그림 찾기에서 나중에는 이제 대칭, 도형의 대칭, 거기서 이제 좌표 평면까지 하면서 음수를 양수에 빗대서, 어, 그 위치값을, 음, 대칭되는 점을 찾아서 음수의 개념을 설명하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때 그렇게까지 이어지는, 어, 그런 사고의 프로세스의, 수학적인 사고의 프로세스에서 첫 단계, 그 반쪽 그림 찾는 거라는 거. 또 지금 이 삼 번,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여기에 선이, 대칭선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걸 찾아야 되는 거겠죠. 얘도 지금 여기에 이렇게 대칭선이 있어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이쪽에 있는 걸 이렇게 찾아야 하는 그림입니다. 나머지는 대칭선이 이렇게 있는 거죠. 대칭선이 지금 뭐 무엇을 기준으로 대칭인가까지도 나와 있지 않는데 아이들이 직관적으로 그 부분까지 어, 파악할 수 있는 어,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여기 이 플로우까지 생각하셔서 이 부분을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 지금 하는 페이지가 어, 그냥 대충 빨리 어, 하고 넘겨도 좋은 페이지가 아닌 것을 아시겠죠? 다음은 말 먹이, 무엇이 더 많은가요? 이 정도는 한글 읽지 못한 친구들에게는 읽어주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아, 지금 근데 이게 굉장히 그, 어, 배경 지식이라고 할까요? 음, 말이 무엇을 먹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기도 굉장히 좋잖아요. 그죠? 사실 한국에서 말한테 먹이를 주는 경험을 쉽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말이 무엇을 먹는가 아이들이 상상하기 어려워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뭐 놓기 전에 먼저 이 무엇이 더 많은가 그 부분을 생각하기 전에 말이 무엇을 먹는지 이야기를 나누고 그런 활동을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말이 먹는 경우 사과도 먹고 당근도 먹고 물도 먹고 음, 그 보니까 바나나도 먹고 얘는 뭐 고구마 같아요. 고구마나 뭐 이런 뿌리 같은 것도 먹고, 아, 이런 걸 봤을 때 다 공통적인 뭐가 뭔가요? 음. 얘는 이런 뭐죠? 채소나 과일을 먹는 친구구나. 음. 육식이 아니라 채식을 하는 <laughs> 친구구나 라는, 그래서 나중에는 뭐죠? 초식동물 여기까지 뭐 요렇게까지 확장하셔도 굉장히 좋은 페이지인 거죠. 이 한 장으로. 그리고 나서 어, 그러면 이 말이 무엇을 먹는지 한번 살펴볼까? 더 많이 먹는 거 한번 살펴보자. 그래서 일 번에서 무엇을 더 많이 먹는지 선택. 그래서 이 일 번에서는 무엇이 더 많은지, 당근이 더 많구나. 그래서 이렇게 필스를 놓아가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도 직관적으로 더 많다의 개념을 우리가 그 부등호, 부호, 이런 크다 작다 부호하기 전에 양적인 개념으로 더 많고 적음에 대해서 이제 연습할 수 있는 좋은 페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사실 더 많다, 더 적다가 덧셈, 뺄셈 수식으로 연결되기 되는 그 하위의 개념이기 때문에 그 더 많다, 더 적다를 먼저 하는 것이 뭐 옳죠. 그래서 그 부분도 사실은 수양 일치의 좀 확대된 버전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말타기 몇 개 또는 몇 마리입니까? 얘는 지금 오를 기준으로 어, 숫자를 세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다섯 개가 됐을 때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다섯 개가 됐을 때 이 다섯 개를 뭉, 한 뭉, 한 뭉치로 세는 그 막대를, 수, 막대를 이용한 그 수세기 방법을 어, 보여주는 페이지죠. 그래서 어, 이 부분도 요 연, 요걸 연습하면서 이렇게 막대를 이용해서 세는 방법을 아이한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, 야, 수를 이렇게 세기도 하는구나. 그래서 음, 같이 세보는 거죠. 오, 일 번은 일단 말의 수를 세보래. 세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네. 여섯 마리를 이렇게 세는구나. 막대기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섯 개 하고 하나 더. 그래서 숫자로는 육이구나. 이렇게 어, 이 막대수 쓰는 것, 쓰는 걸 써서 세, 수를 세는 것 자체를 연습해 보는 거죠. 그래서 아이들이 한눈에 오까지, 숫자 오까지 다섯 개까지 세는 연습을 하면 어, 이후에 숫자 큰 수 파악이 쉬워요. 오까지 되면 십까지 이제 자연스럽게 확장이 될 거고, 네. 십씩을 기준으로, 열 개를 기준으로 어림해서 파악하면 큰 수가 사실 굉장히 만만해지거든요. 그 부-, 그 시작이 오, 오라는 거. 독일 수학에서도 어, 육부터 십까지 오를 기준으로 이렇게 세서 표현하는 거 연습, 동그라미, 동그라미 그려서 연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그 포인트로 연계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벼룩시장에서 값을 치르세요. 네, 말과 관련된 용품들을 지금 이 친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요런 생활 밀착형, 네, 말 밀착, 밀착형 문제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따봉인 문제들인데, 어, 지금 한국의 수학 그 교육의 방향도 이런 방향으로 많이 앞으로 이 방향으로 가겠다는 기조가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사실은 스토리텔링 문제의 그 출발점은 이런 생활 밀착형 수학을 접목, 그러니까 아이들이 접하게 할 기회를 주겠다라는 거였는데 조금 어긋났다가 다시 이 생활 밀착형 문제로 교과서도 조금 변형이 되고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, 또 이 독일에서 이러한 벼룩시장이 굉장히 많이 빈번하게 열려요. 일단 매주 동네마다 주말에 벼룩시장이 열리는데 굳이 그 정해진 장소가 아니더라도 이 시내에 학기가 시작되기 직전 뭐 한 구월 초나 팔월 말쯤에 아이들이 그냥 아무 곳에나 이 돗자리 펴고 앉아서 물건을 팔고 있어요. 자기 물건을.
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이제 다른 친구들이나 아니면 어른들은 또 재밌으니까 하나씩 사주곤 하는데 그런 경험들이 사실 하는 게 굉장히 익숙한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이 페이지가 낯설지는 않아요, 독일 친구들한테. 근데 한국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낯설 수 있어요. 요즘에는 뭐 특히 코로나 때문에 이런 벼룩시장을 경험할 기회가 더 적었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런 부분은 이야기로 아이와 충분히 먼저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어요. 이 친구가 어, 벼룩시장 한대. 벼룩시장이 뭐야? 이렇게 질문하겠죠. 어, 벼룩시장은 나한테 더 이상은 필요 쓸모가 없는데 남, 친, 다른 사람들이 써도 괜찮을 만한 물건을 저렴한 값에 판매하는 거야. 그래서 어, 서로 필요 없으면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저렴한 가격으로 주면 그 사람도 좋고 나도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좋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어, 그래서 이 친구가 무엇을 팔러 나왔는지, 어, 너라면 무엇을 사고 싶은지 이런 얘기까지 하고 이 문제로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일 번 예시는 어 얘는 사 유로에 우리가 돈 유로는 이미 그 전에 축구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제가 나눠보시도록 말씀을 드렸는데 안 했다 걱정하지 마세요. 또 하면 되죠. 그래서 요런 독일의 돈이 유로라는 거, 그 유로의 얘는 특히 동전 모양이라는 거, 여기 있는 게. 그래서 얘가 일 유로야, 이 유로, 그리고 삼 유로는 없고 동전이 이 유로까지 있고, 그리고 그 다음 유로보다 더 아래가 센트, 오십 센트, 십 센트, 이십 센트 이렇게 센트라고, 센트라는 동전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짜, 뭐 알맞는 피스를 찾는 거죠. 이런 생활 밀착형 문제 아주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요? 다음 페이지. 아, 요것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축구, 그 트로피, 축구할 때는 트로피 문제였는데 말 피규어 문제예요. 지금 이렇게 장식장에 말 피규어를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놓았는데 여기서 어, 요 일 번, 이 번, 사 번까지는 수양 일치, 수인지하는 부분이고, 그리고 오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두 개 이상의 그 장식장의 피, 말 피규어의 수를 합하는 덧셈의 개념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음, 요런 부분은 지금 사실 작업기억 향상에 굉장히 좋습니다. 왜냐, 이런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다 더해야 되거든요. 이거 하다가 세다가 잊어버린 친구들도 있어요. 아니면 이런, 이런 여러 가지 패턴을 할 수 있죠. 먼저 이렇게 일, 이, 사, 육이라고 이 수를 먼저 세놓고 가는 친구들이 있고, 하나하나씩 세가는 친구들이 있어요. 뭐, 무엇이 됐던 간에 이전에 내가 셌던 걸 기억하고 있어야 되니까 이런 부분에서 작업 기억력이 향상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어떤 친구들, 그러니까 이 세 개 할 때는 음, 하나씩 처음부터 이렇게 쭉 세가는 친구가 있고, 예를 들어 십일 번 같은 경우 십이 번 이번에 예를 들까요? 요렇게 더했을 때 이, 사, 육을 더하는 숫자로 더하는 친구도 있어요. 그래서 이 푸는 친구가 요거, 요 페이지를 해결해가는 프로세스를 보면서 아, 우리 친구, 우리 아이는 이렇게 하나하나 카운팅해서 하는구나. 우리 아이는 이 수를 이, 사, 육 요렇게 요 단위로 보는구나. 아니면 숫자로 더해가는구나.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이렇게 더하는구나. 요렇게 아이가 지금 어디까지 이해했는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까지 파악할 수 있겠죠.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어, 이미지를 보고 읽어서 그를 덧셈식과 답까지 연결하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부분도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시지각력이란 그리고 보는 거에서 넘어서서 그 그림이 내포하고 있는 그런 수학적인 정보를 읽어내는 것까지 하는 게 중요한데, 이런 그림을 보면서 읽어내면서 수식으로 연결하는 그 연습으로 이 시지각력을 굉장히 많이 높일 수 있습니다. 이 그림 일 번, 이 번 그림을 보고 여기 있는 세 마리가 놀고 있었는데 한 마리가 세, 두 마리가 더 왔어. 그래서 모두 다섯 마리가 되었네. 이렇게 이야기를 입히면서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근데 명확하게 그림이 잘 그려져 있어요. 그죠? 얘는 한 마리가 서 있는데 두 마리가 왔고, 네 마리가 서 있는데 세 마리가 왔고, 다섯 명이 있는데 세 명이 왔고, 여기도 여섯 명이 있는데 네 명이 왔고, 세 마리가 먹고 있는데 세 마리가 왔다. 이렇게 명확하게 더하는 수와 더해지는 수, 앞뒷수의 그 구분이 명확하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말 관리용품 이 부분도 이제 실생활 밀착형, 실생활 밀착 문제, 그리고 여러 가지 조합으로 그 이제 계산을 하는데 새로운 돈이 또 등장했네요. 오 유로, 십 유로 이렇게 해서 또 여러 조합으로 살 때 알맞은 그 금액을 덧셈, 더하기를 해서 해결을 하는 문제입니다. 하나씩 사고 두 개씩 사고 뭐 여기 세 개까지 살 때 어떻게 값이 나올지. 근데 요 세 개 살 때 요거는 어, 덧셈을 할 때 쉬운, 쉬운 덧셈부터 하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. 이 학년 들어가면 이제 세수의 계산 문제가 나와 있는데 그 세수의 문제의 본질은 사실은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두 개를 먼저 계산하고 남은 것을 계산한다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어, 무엇을 계산했을 때 더 쉽게 계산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어, 아이가 고민을 해서 계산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냥 순서대로 더하자.
해볼까요? 얘가 삼 유로, 얘가 이 유로, 얘가 일 유로일 때 뭐 어떻게 더하면 더 쉬울까? 이렇게 해서 오 만들고 하나를 더해도 되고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? 그리고 여기도 이 유로, 삼 유로, 얘는 칠 유로다. 그럴 때 얘를 먼저 계산해서 십 유로로 만들고 얘를 계산하면 십이 유로다. 이렇게 셋 중에 먼저 계산했을 때 더 쉬운 거, 이거 먼저 찾으면 좋겠어요. 네. 네, 이제는 뺄셈, 덧셈을 어, 이미지를 보고 읽었다면 이제 다시 이미지를 보고 수와 수식과 값으로 표현했다면 이 뺄셈을 그렇게 나타내보는 퀴즈입니다. 그래서 어, 요 다섯 마리가 있었는데 두 마리가 갔다라고 이미지를 해석해서 오 빼기 이는 어, 남은 거 삼. 빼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값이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이해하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오 빼기 이는 삼 잘 계산하는데, 그래서 이 삼의 의미가 무엇인지, 이 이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요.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그 문장제 문제에서 뺄셈 식을 세울 수가, 세우는 걸 어려워하거든요. 그래서 어, 특히 뺄셈일 경우에는 더 이렇게 그림을 수식으로 연결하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이 문장제 문제 연습하기 전에. 그 포인트에서 어, 이 부분을 충분히 아이와 어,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모두 몇 마리가 있었는데 몇 마리가 날아갔다. 그러면 모두 있는 그 마리, 그 수가 앞에 수에 와야 되고, 날아간 이 새의 수가 여기 와야 되고, 그리고 얘는 남은 얘의 새의 수라는 거를 아이가 머릿속에 이미지로 이렇게 저장할 수 있도록, 이미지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 부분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. 그리고 음, 덧셈 뺄셈 혼재되어 있네요. 덧셈 뺄셈 혼재되어 있네요. 얘는 수, 어, 그 수 주어진 식에서 바로 값을 찾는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은 음, 네. 음, 보면 이런 받아내림이나 받아올림이 없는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, 지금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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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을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 있겠네요. 어, 요거는 우리가 사 더하기 칠은 일단 는십으로, 는십 전략으로 사, 얘를 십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 다시 볼까요? 사 더하기 칠, 는십 전략으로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일, 이 칠을 육과 일로 쪼개는 거죠. 그래서 십 더하기 일로 만들어서 십일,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. 그리고 요 칠 더하기 오도, 칠 더하기 오도 는십 전략으로 요 오를 쪼개서 칠을 십을 만들어주는 거죠. 오를 삼과 이로 쪼개서 십 더하기 이를 만들어서 십이. 요런 계산법도 네, 하면 좋겠네요. 제가 이거는 제가 워크지에서 조금 다뤄 보도록 하겠습니다.
활동지, 활동지에서. 다음 이 부분도 동일하게 그 실생활 밀착형 문제로 그림과 그 말을 맞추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몇 유로인지. 사실 이 부분은 굳이 이 페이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뭐 유로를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니까. 원하시면 하고 굳이 아이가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면 스킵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마장마술 경기. 마장마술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흔히들 아는 그 승마 경기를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말을 타고 막 이렇게 뛰어넘기 하고 뭐 이렇게 코너 돌고 이런 어, 승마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승마 대회에서 그 친구들이 포인트를 얻었는데 그 포인트를 보고 등수를 매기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요거는 이제 계산을 해야겠죠. 음, 계산해서 이 계산할 때도 그냥 계산하는 게 아니라 어, 쉬운 거 먼저, 쉬운 거 먼저 찾아서 계산하고 그리고 나서 어, 우리 그 독일 수학에서 배운 는십이나 위드십 전략으로 계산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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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까요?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사. 칠 더하기 오 더하기 사. 뭐, 뭐부터 하면 더 쉬울까? 얘를 먼저 하면 쉽겠다. 이거는 쉬운 거는 어, 친구들이 어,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죠. 얘를 지금 구가 있으면 독일 수학에서는 위드십 전략을 사용하거든요. 그래서 구는, 구는 항상 십보다 일 작은 수다. 그래서 구를 더하는 거는 십을 더해서 일을 빼는 것과 같다. 이렇게 사고해요. 그래서 십칠에서, 십칠에서 일을 빼는 거예요. 얘는 십육으로 계산합니다. 이 페이지는 초일 이상 친구들만 합니다. 네. 칠 세 친구들한테는 어려워요. 그래서, 네, 그래서 초일 친구 이상만 이 페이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. 두 번째는 요걸 한번 해볼까요? 이 번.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. 음. 얘는 어, 뭐 요렇게 해도 되고 여기 삼을 어, 얘를 먼저 더해도 되는데 이렇게 뭐 앞에 먼저 이번 더해볼까요? 삼 더해서 구에서 삼을 더하면 얘는 는 십 전략으로 앞에 수를 십으로 맞춰주는 거예요. 구가 십이 되도록 삼을 일과 이로 쪼개서 그래서 십 더하기 이로 십이 이렇게 해서 십이 점 찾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아이들한테 난이도가 있겠어요. 그래서 요 점수를 다 머릿속에 찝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음, 이걸 어떻게 친구들이 푸는지 굉장히 어, 궁금하네요. 그래서 뭐 다행히 네, 점수가 이렇게 다 쓰여져 있잖아요. 그래서 십육 점 하나 계산해서 여기 일 번의 핀을 여기에 두고, 그리고 이제 아 이거 오 등이구나. 그러니까 십이 점을 찾아서 여기 핀을 두고, 아 얘는 구 등이네. 이렇게 찾아가면 되겠네요. 그래서 하나씩 계산해서 그 점수에 맞는 그 칩을 넣어가면 되겠습니다. 아, 쉽지 않겠어요. 그 페이지는 초 일 이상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그 십을 만들어서 계산하는 그 는십 전략을 먼저 이게 이미지로 한번 아이들한테 제시할 수 있도록 준비해 봤어요. 그래서 어, 요 뒤에 수 쪽에서 앞에 수를 십으로 맞춰주는 그거를 지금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봤는데, 음, 지금 보시면 어, 요 지금 매칭을 할 텐데 빨간색이 지금 여덟 개고 어, 파란색이 일곱 개예요. 팔 더하기 칠을 어떻게 하냐면 요 그림 그대로 읽어가면 돼요. 팔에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다섯 개를 더하는 거죠. 이렇게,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. 얘도 여섯 개에 여덟 개를 더하는 건데 여섯 개를 네 개, 요 여덟 개를 네 개, 네 개로 쪼개서 요 여섯 개를 열 칸을 먼저 맞춰주는, 요게 는십의 핵심이에요. 앞에 수를 십으로 맞춰주는 거. 그걸 제가 계란판, 계란 십구를 이렇게 해서 아, 앞에 수 빨간색을 채우고 남은 그 칸을 초, 파란색 구슬로 채운다. 파란색 사탕으로 채운다. 요 이미지로. 그래서 어, 요렇게 생각하는 거다. 수를 그렇게 요렇게 쪼개, 소를 쪼갤 때 요 그림이 머릿속에 똑 들어가도록 한번 그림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플로우대로 한번 해봐, 연습해봤으면 좋겠고, 우리 말 교재에서는 그 마장마술로 지금 등수를 매겼었는데, 점수를 내서 매겼는데, 저희도 양궁의 나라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 양궁으로 문제를 한번 내봤습니다. 네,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점수가 아니라 등수를 매기는 걸로 해봤는데, 그거 지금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이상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. 이 문제. 어, 그냥 등수 매기는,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은 밑에 계산까지 다 해서 그 점수를 보고 등수를 매기는 것도 오케이예요. 그래서 어, 앞에서 배운 대로 우리가 그 는십 전략으로 덧셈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육 더하기 오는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, 그래서 십일, 구 더하기 삼 해서 얘 일 더해서 이 더해서 십이니까 십이는 어, 그대로 십사네요. 얘는 칠 더하기 육이니까 칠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해서 십사. 오, 그리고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 이렇게 해서 배지 색깔별로 이렇게 선 긋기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한번 어, 제작을 해봤는데요. 가운데 올 수는 무엇일까요? 라는 부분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이 부분은 음, 이 부분도 초일 이상 친구들, 그리고 그 미니 방에 초등 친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초등 친구들 특히 이게 지금 초이에 가면 그 어떤 수 찾기 문제가 나와요. 이, 이 문제를 굉장히 아이들이 어려워하거든요. 그 밑단계, 네, 그 어떤 수 문제 하기 전에 하면 좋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. 가운데 올 수는 사실 이렇게가 세트예요. 얘를 풀고 얘를 힌트로 왼, 왼쪽 걸 힌트로 오른쪽 것을 푸는 패턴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숫자가 다 똑같아요. 구, 구, 오, 오, 이, 이, 칠, 칠, 사, 사. 그래서 여기도 다 십이죠. 그래서 뭘 하라는 거예요? 더해서 십이 되는 값을 어림으로 해서 어, 다른 값을 어, 구할, 그 추론해서 풀라는 이야기거든요. 구에서 어, 몇을 더하면 십이 되는지는 아이들이 잘 알고 있죠. 네, 십의 보수, 십 보수 우리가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요. 근데 앞에 수 아홉 개, 아홉 개는 똑같은데 십에서 십이로 숫자가 커졌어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? 얘가 이가 커져서 삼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세요. 이 부분을 어려워한다 그러면 접시 두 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. 이 접시에는 아홉 개의 하나, 둘, 셋, 음, 아홉 개의 사탕이든 젤리든 준비하시고 똑같이 이제 아홉 개 이렇게 준비하시고 몇 개가 되면 열 개가 되는지. 음. 저는 뭐 접시뿐만 아니라 십구 그 계란판 같은 것도 좋아요. 열 개에서 지금 뭐 이렇게 열 개를 맞춰서 이렇게 하나가 비는 열 개를 맞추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얘는 아홉 개에 들어갔을 때 한 개가 비잖아요. 그래서 이 일이 금방 눈에 띌 거란 말이죠. 그리고 나서 똑같은 음, 하나, 둘, 셋, 넷, 아홉 개일 때 더, 그러니까 하나가 들어가고 열두 개가 되려면 두 개가 더 들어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더 필요하다는 거. 그래서 얘는 하나에 여기 두 개가 더 필요한 요만큼이 더 더해져서 모두 세 개가 필요하다는 거를 그림으로 먼저 확인하고 문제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두 개를 짝을 지어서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얘는 조 이 이상이에요.
어려운 문제예요. 음. 지난 시간에 했던 등호에 대한 이해와 플러스 수 쪼개기가 되어야 문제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그래서 이 양팔 저울이 지금 수평이잖아요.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값이 같도록 넣어야 되는 거예요. 얘가 오가, 오가 되려면 여기가 지금 이밖에 없는데 몇이 들어가야 되는지 삼, 이렇게 되는 거죠. 지금 여기는 이가 들어가고 또 같은 모양은 숫자가 같아요. 그래서 어, 동그라미 같은 무게의 두 개의 무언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칠이 두 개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음. 여기서 지금 이 칠을 이랑 오로 쪼갰을 때 이를 줬으니까 오랑 칠이 남았거든요. 지금 오랑 칠이 남으면 십이니까 십이를 똑같이 쪼개면 육, 육이죠. 이렇게 되는 거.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이 어, 등호와 수 쪼개기 연습하기 아주 아주 좋은 문제예요. 그래서 그 부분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초이 이상에게 강추하는 문제입니다. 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. Tschüss. Goodbye라고 해야 될까요, 이번에? 굿바이.